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삼성라이온즈에게 이천이십삼 시즌은 최하위를 할 수도 있는 시즌입니다. 최하위를 하면 드래프트 일 픽도 없고 나름대로 이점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목숨을 걸고 칠 등 팔 등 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가을 야구를 가려는 것도 아니고 칠 등 팔 등을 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습니다. 선발 투수들은 당연히 백 개를 던져야 하고 어린 에이스 원태인은 언제 안신현이 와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어린 주전 유격수는 맨날 어깨가 탈구되어도 주구장창 나옵니다. 삼십팔 세 주전 포수는 마치 백업은 없는 것처럼 출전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결과로 보면 십 등이나 팔 등이나 칠 등이나 그게 그거입니다. 오히려 내년 구월쯤 되면 십 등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할 거예요. 어쩌면 재충전이 되고 유망주 육성에 좋은 시즌을 이상한 운영을 통해서 이도저도 아니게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은 강한울 좀 빼라 이지만 강한울 선수에 대한 불만을 얘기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강한울 선수 나름 쏠쏠한 선수라 생각합니다. 에프에이로 떠난다면 매우 아쉬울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지금 꼴찌 탈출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우리 팀 모습이 너무 이상해서 올린 영상입니다. 잘 던지고 있던 좌완투수 이재익 우타자 상대로 실점했다고 말소시키고 올릴 좌완투수가 없어서 공 느리고 제구 안되는 투수를 올렸습니다. 이 군에서도 제대로 못하는 투수를 일 군 좌타자를 상대하게 합니다. 일 군에서 세 경기 무실점 피칭을 한 불펜 유망주를 내리고 백사십 킬로미터도 안 나오는 투수들만 올려서 기회를 받고 있습니다. 일 군에 올려서 경험치를 줄 선수가 있고 아닌 선수가 있습니다. 냉정하게 김시현 선수는 지금 일 군 경험치를 줄 선수가 아닙니다. 일단 공의 구속을 올리고 이 군에서 경험치를 쌓아야 할 선수입니다. 그게 아니면 작년 이수민처럼 마지막 기회일까요? 그리고 김영웅은 이재현 말벗하라고 올린 것일까요? 점수차가 벌어져도 김영웅에게 주어진 타석은 많아야 한 번입니다. 지금 이 군에서 어느 정도 증명을 하고 선수 성장에 중요한 시기 뛰어야 할 선수가 일 군 벤치만 지키고 있습니다. 차라리 이 군을 보내세요. 김영웅 선수 나올 때마다 타격폼이 바뀝니다. 이게 도대체 뭐하는 것인가요? 유망주 키우기 좋은 경기, 좋은 시기임에도 지금 우리 코칭 스태프는 전혀 활용을 못합니다. 경험치 주기 딱 좋은 시기 아닌가요? 삼 루가 비면 강한울이 나옵니다. 이 루가 비면 강한울이 나옵니다. 일 루가 비면 류지혁이 일 루 가고 강한울이 나옵니다. 강한울 선수를 지금 많은 팬들이 미워하고 있는 지금 이 상황이 너무 싫습니다. 구월 일일 엔씨전 삼성라이온즈는 이상한 라인업을 들고 나왔습니다. 타선의 중심을 맡고 있는 김현준, 김성윤, 김지찬이 빠지고 좌투 상대하기 위해 우타자 강준서, 김도환 선수를 선발 라인업에 기용합니다. 아직 적은 데이터이긴 하지만 태너 선수는 우타자 상대로 강한 좌투수입니다. 데이터 따위는 안 보고 좌투수면 우타자가 강하다고 생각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이재학은 좌타자에게 강한 사이드암입니다. 근데 이건 괜찮은지 좌타자들을 또 배치시킵니다. 삼성라이온즈는 진짜 기본적인 데이터도 안 보는 것일까요? 클러치 상황과 주자 일 루 상황에 강한 김현준 대신 대타로 김동엽이 나옵니다. 물론 김동엽이 구 회 타율이 좋고 한방이 있기 때문에 이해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김현준은 지금 클러치 상황에 대타 쓸 타자가 아닙니다. 리그에서 클러치 상황에 강한 타자 중 한 명이에요. 우규민이 아무리 공이 좋아도 좌타자만 나오면 교체합니다. 근데 나오는 투수는 리그 삼 년 동안 우타자보다 좌타자에 약간 좌승현 선수입니다.
물론 데이터만 맹신하면 안 됩니다. 현장에서 상황 판단이 먼저죠. 근데 승계주자 실점률 최악인 팀이라면 진지하게 고민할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올해만 문제가 아닙니다. 매년 있던 문제입니다. 어떤 retooling도 없이 암흑기인 것이 분명한데 항상 win now만 외친 삼성입니다. 투수는 쓸만하면 혹사시켜서 다시는 못 던지게 하고 있고 원태인을 제외하고 어떤 투수 유망주도 일 군에서 공을 제대로 못 던집니다. 근데 지금 그 원태인은 어깨가 걱정될 정도로 리그에서 가장 많이 던지는 투수입니다. 사실 당장 내일 어깨를 잡고 쓰러져도 이상하지 않은 선수입니다. 프로야구 팀이 매경기 최선을 다하는 것은 맞습니다. 어떤 경기도 일부러 지면 안 되고 이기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미래의 가능성까지 끌어다 써서 일 승을 해야 할까요? 일 군, 이 군 할 것도 없이 백사십 킬로미터도 간신히 넘는 투수들을 만드는데 플로어가 높아서 육성 난이도가 쉽다는 유망주도 육성의 난항을 겪는데 그 문제를 외면한 채 win now를 외치는 것이 맞을까요? 사실 win now가 아닙니다. 꼴찌만 안하면 된다 주의입니다. 불쌍한 삼성 팬인 저는 언제까지 남들만 신나는 가을 야구를 볼까요? 불쌍한 삼성 선수들은 언제까지 꼴찌를 안 하기 위한 도구로 쓰이는 것일까요? 팬으로서 부탁합니다. 올 시즌 끝나고 나면 삼성라이온즈는 팀 내부 문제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해보았으면 합니다. 언제나 얘기하지만 저는 제가 응원하는 선수들이 가장 빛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삼성라이온즈가 이 빛을 꺼트리는 팀이 아니라 더 빛날 수 있도록 하는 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러려면 때론 잔혹한 현실이라도 그에 맞게 받아들여야 한다 생각합니다. 끝으로 삼성라이온즈 미래를 위해 노력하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올 시즌 결과는 좋지 않아도 미래를 위해 첫 발을 디디는 시즌이 되길 바랍니다. 올 시즌 이제 거의 끝나지만 우리 팬들도 삼성라이온즈 선수들도 끝까지 한 경기 한 경기 즐기면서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총총!